네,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렸던 천안 지금 두정점에 나와 있고요. 이번 영상도 인테리어 관련한 영상이에요. 그래서 일주일 전이랑 지금 많이 달라졌죠. 많이 달라졌고, 여기 보시면 이번에 여기가 저희가 좀 포인트적인 거에 신경 좀 많이 써봤어요. 지금 이제 조명이 아직 안 달린 거를 감안을 하고 조금 더 봐주셨으면 하고, 여기 보시면 이제 카운터라고 하는데 이제 리셉션이라고도 하죠. 요거를 좀 재밌게 만들어봤어요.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에서 사람이 그냥 나오면 일체감 있게 이쪽에서 이제 손님 응대도 해주고, 들어왔을 때 어떤 성이라든지 그 라운지에 들어오는 느낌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여기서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저희가 이렇게 간접등을 밑에다 쭉 달아서 공간적인 일체감을 조금 만들어 봤고, 역시나 목재로 저희가 조금 인테리어가 계속 조금 발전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에요. 옛날에는 조금 재미없었다면 지금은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 이제 호텔 인테리어 하는 그런 분위기를 좀 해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이제 마감이 된 건 아니에요. 마감이 된 건 아닌데 이렇게 만들어 봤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뭐냐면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얘기했지만 저는 인테리어 하실 때 이걸 좀 많이 썼으면 좋겠어요. 이게 이제 자작나무 맞죠?
네, 맞습니다.
상무님? 예. 자작나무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나무 디자인 중에 하나예요. 사람한테 가장 편안함을 주면서 근데 고급스러움을 잃지 않는 디자인이고, 그리고 상무님 일로 와보세요.
예.
한번 여기 인테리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조금 크게 이제 크게 얘기해요.
여기에 컨셉은 뭐냐면 일단 나무를 좀 많이 썼고 그다음에 파벽도 많이 썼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업주분께서 파벽을 원했는데 제가 중간중간에 나무가 있어서 자연적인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했습니다.
네.
여기는.
요거를 이렇게 한 이유는 뭐죠?
얘는 네, 그 모양도 되면서 편안한 느낌 받기 위해서 했습니다.
네. 일부러 이렇게 판 거예요?
예.
요런 것도 처음 보는 거예요.
네.
광명점에서 밀고 있는 디자인인데, 이제 제가 칭하기로는 이제 라운지형 디자인이에요. 어떻게 마감치죠, 여기?
여기는 네, 이렇게 마감이고요. 여기 필름 마감을 바닥에는 데코타일 깔면 마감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조명에 대한 걸 신경을 좀 많이 써봤어요. 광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닫히는 디자인, 닫히는 인테리어를 했다고 치면은 여기는 조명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지금 낮에 봐서 그렇지만 밤에 보면은 정말 정말 예쁠 거예요. 정말 예쁘고 여기 위에 있는 것들도 이렇게 일체감 있게, 광명에서는 들어오는 통로의 공간에다가 우리가 이런 라운지형 디자인을 했다라고 치면은 여기는 조금 더 실용적으로 휴게 공간이고 커피 마시는 공간을 지금 웬만한 커피숍보다 그러니까 그 동네 커피숍 말고요, 브랜드 커피숍보다 훨씬 더 예쁘게 우리가 만들어 봤어요. 그 이유는 뭐냐? 커피 마시고 싶어서라도 여기를 와야 돼요. 우리의 목적은 회원을 많이 모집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제 자작나무는 내가 이제 좀 밀어볼 거예요. 이게 실제로 보시면 아는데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정말 고급 집의 내부 마감을 이런 걸로 하는 추세가 많아요. 우리가 이제 리조트도 하고 있으니까 내가 풀빌라나 이런 거 하면은 한번 쭉 해보실래요? 요런, 이게 나무의 온도가 있어요. 되게 따뜻하고 겨울에는 시원한 느낌을 주는 그런 자재도 돼 있고, 모든 디자인의 기본은 극적인 배색에 있어요. 그러니까 다 똑같이 여기를 만약에 하얀색으로 다 해놨잖아. 어떤 느낌 들 것 같아요? 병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디자인을 여기는 약간 다크한 우드를 썼다고 하면 여기는 밝은 톤의 자작나무를 써서 바로 대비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도 지금 이제 프라이빗 룸 공간인데 이쪽 자작나무랑 그 다음에 좀 다크한 우드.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별거 아닌 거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조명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별거 아닌 거일 수도 있지만 되게 중요해요. 특히 밤에. 이게 뭐냐면 여기서부터 저쪽 끝까지 간접을 이렇게 쳐놓으면은, 때려놓으면은 낮에도 멋있지만 밤에도 멋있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조명 어떻게 마감하실 거죠?
여기는 일자로 해서요.
네.
좀 깔끔하게 그 광명이랑 비슷하게 만들어놨습니다.
네. 뭐냐면 우리는 조명을 사실 많이 쓰는 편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의미 있는 조명. 왜냐하면 스크린 자체의 화면이 밝게 나오면서 내부 공간이 럭셔리하면서 약간 연한 색으로 일자 조명으로 훅 때릴 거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요즘 이제 그런 등을 우리는 많이 안 써요. 뭐냐면 백열등이라든지 그런 형광등 같은 거를 많이 안 쓰고, 왜냐면 고급스러움이 없어요. 그건 아파트에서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연습장에 왔을 때, 아카데미에 왔을 때 아, 이 공간이 정말 괜찮다, 깔끔하다, 좋다, 고급스럽다, 럭셔리하다, 한번 더 가보고 싶다, 친구 데리고 가고 싶다, 가족 데리고 가고 싶다, 그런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연구를 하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제 영상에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상태고, 이게 뭐냐면 파벽돌이라는 거예요. 파벽돌. 파벽돌을 여기에 붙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마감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파벽은 외부에다 해요. 외부에다 하는데 정말 인테리어 고수들은 이런 벽돌이나 파벽돌을 안에다가 넣어버려요. 그러면 공간이 되게 다양화되고 재밌어져요. 자, 보시면 이렇게 이쪽에다가 자작나무 깔고, 그 다음에 여기다 아마 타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파벽돌이 있기 때문에 건축적인 요소에서, 인테리어적인 요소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가져다가 쓰는, 이게 대한민국에서 연습장, 아카데미 인테리어 하는데 이 정도로 고민을 해서 하는 곳은 단언컨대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작은 공간이지만 되게 많은 이야기거리들을 가지고 있어요. 뭐냐면 여기 지금 리셉션, 손님 들어오는 응대하는 공간에서부터 이쪽 연습하는 공간, 저기 휴게 공간, 프라이빗 레슨 공간, 이게 몇 평이죠 여기가?
80여 평.
예, 100평이 안 되는 공간을 가지고서 저희가 되게 많은 얘기거리들을 어디다 갖다 대도 셀카를 찍고 싶을 정도의 공간으로 아주 깔끔하게 멋지게, 그리고 요번부터는 저희가 조금 경제적인 것보다는 좀 프라이빗하고 럭셔리한 이제 그런 인테리어들을 한번 도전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고 있다라는 거 한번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렸고요. 완성이 되면 다시 한번 찾아와서 영상을 찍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리 거를 꼭 안 하셔도 이렇게 인테리어에 대한 것들을 많이 고민을 하시고, 우리가 이게 설계 시간이 상당히 길었어요. 하나의 새로운 표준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을 많이 해보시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요. 자, 인테리어는 인테리어가 아니에요. 인테리어는 우리를 표현할 수 있는 컨셉이고, 회원을 끌어당길 수 있는 중요한 가치이고, 우리가 영업을 하고 매출을 많이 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우리의 수단이라는 거를 잊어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